안녕하세요. 트롯조앙입니다. 여기는 부산 시민공원이고요. 오늘 아침에 제가 지금 한 몇 시쯤 됐나? 아, 여덟 시네요. 지금 여덟 시를 가르치고 있고요. 제가 이 시민공원을 음, 점심, 저녁, 밤 다 왔는데 약간 새벽에 한번 오고 싶었어요. 그런데 오늘 새벽에는 못 오고 한 일곱 시 반 정도에 여기에 도착했어요. 왜 그 공원도 아침의 공기와 어, 아, 그 점심의 공기, 또 습도, 또 빛의 방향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새벽에 꼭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오늘도 새벽에는 도착을 못했습니다. 아, 이곳은 그 시민공원에서 모래, 모래 조각을 해놓은 게 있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에, 이거 제목은 마법의 모래성이에요. 어, 이 그 모래 아트는 어, 해운대, 해운대 앞바다에서도 한 번씩 하거든요. 이거는 최지은 모래 작가가 만든 작품이랍니다. 어, 삼월 이십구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한다니까 부산에 관광하, 관광하러 오신 분이나 아니면 부산에 사시는 분들은 한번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캐릭터 있잖아요. 이게 부산 그 부산의 캐릭터 북이라는 아이거든요. 이 북이를 요렇게 어, 모래에 조각을 해 놓았네요. 모래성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또 한 작가의 작품이고 또 여러 사람이 음, 소중히 봐야 되는 작품이니까 이렇게 감시용 카메라로 녹, 녹화해서 이거를 훼손되지 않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소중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들어가지 말고. 그리고 이렇게 어린 소녀가 비눗방울을 이렇게 부는 장면, 그리고 부기, 그리고 모래성. 이 모래성이 그 바닷가의 모래에서 이렇게 세운 것보다 이렇게 숲의 환경처럼 이런 나무와 함께 있으니까 또 그 바닷가에 있을 때의 그 모래성과는 다른 느낌이 나네요.
마치 요 공원을 모래 백사장처럼 이렇게 꾸며 놓았고요. 어, 여기는 아이들이 실제 모래삽도 가져오고 모-, 모래 양동이 가져와서, 어, 어, 한 번씩 이렇게 모래놀이 하고, 또 저기엔 수도시설이 있어서 아이들이 논 다음에 저기서 발 씻고 그래 나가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어, 꽃과 요 호수처럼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에는 그 물고기, 잉어들, 어, 유색 잉어도 있고 그렇거든요. 어, 저기서 그 장녹수가 나올 법한 정자도 있고요. 이 데크도 너무 예쁘게 꾸며놨어요. 저 데크에다가 화분 같은 것도 쫙 전시해놨고요. 어, 계절마다 꽃이 조금씩 바뀌긴 바뀌어요. 그리고 저 위로 올라가면 물레방아도 있어요. 그리고 오월은 아무래도 그 어린이날도 있고 그래서 지금 동요를 계속 틀어주고 있네요. 밤에는 여기서 그 분수쇼를 하는데, 어, 어, 뭐 팝송도 틀어주고 가요도 틀어주고 분수쇼도 꽤 볼만해요. 그리고 여기 제가 항상 자랑하는 곳이지만 이 부산의 센트럴파크고요. 이 도심 속에 이렇게 아름다운, 음, 공원이 있-, 있어서 저나 또 우리 부산 시민들이 즐기기에 너무 좋습니다. 오늘 하늘도 너무 예쁘네요. 자, 한 폭의 그림 같죠? 오늘 모래성과 그리고 정자, 그리고 도심 속의 나무들, 꽃들 보여드리고 또 다음에 만나기로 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